네, 안녕하십니까. 이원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방기술사회 전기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이번에 소방용 자가발전설비 제어장치에 관한 기술 지침을 마련해서 어제 날짜로 홈페이지에 이제 공지가 됐고, 이제 언론에서도 이것을 아마 조명을 해줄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올라갈 수 있나요? 위로? 화면 위로 좀, 이걸로. 네. 이 지침의 개요는 지난 이 배경은 지금 현재 자가발전 설비가 소방시설에 엄청 중요한 것이지만 이제 그것이 소방시설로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전기에서는 이것을 설치해라 마라 하는 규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화재안전 기준에서 규정할 수밖에 없고 꼭 필요한 설비지만 실제로 이런 전기 쪽에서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감리자가 주로 역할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기에서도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소방에서도 좀 신경을 조금 덜 쓰고 이러다 보니까 상당한 그 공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 이 작동해서 비상전원을 공급해 주는 것이 가장 엄청 중요한 것인데 화재가 나면 또 정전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 그 LH공사의 설계 지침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화재시 부하와 정전시 부하를 따로 계산해 가지고 그 중에 더 큰 부하를 기준으로 용량을 설계합니다. 이 두 개를 다 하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자원 낭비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독특한 그런 문화이고 전통인데 그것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는 화재시 부하만 걸리는 것이 아니고 정전시 부하도 걸리기 때문에 용량 초과가 되는 조건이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초과를 방지하기 위한 소방전원 보존 성능이 필요한데, 우리 화재안전 기준에는 소방전원 보존형 발전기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제어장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 제어장치가 그 제품을 쓰이면은 그 성능이 되기 때문에 화재안전 기준도 그렇게 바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어장치에 대한 것을 별로 관심이 좀 적다 보니까 지금 그 공인시험을 받은 제품이 있고 시험 받지 않은 제품, 그냥 참고시험 제품이 있습니다. 그 참고시험 제품도 스티커를 공인시험이라고 붙여가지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식별을 해야 되는데, 시험 성적서가 이제 여기 보면 그 전기기기 공인시험 기준 및 방법에 관한 요령이라는 고시가 있습니다. 그 고시에 보면 그 공인시험은 형식시험과 검수시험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인기관은 한국전기연구원으로 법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화재안전 기준에는 비영리 공인기관의 시험을 본 제품을 쓰도록 되어 있는데, 그냥 아무거나 막 쓰면은 그냥 막 넘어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제대로 식별하고 제대로 적용해서 화재 안전도 확보하고 법령도 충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지침이 제정됐습니다. 지금 NFPC 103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 보면 15조에 보면 자가발전 설비 제어반의 제어장치는 비영리 공인기관에 시험을 필요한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지요. 그리고 그 NFTC 103에는 좀 더 상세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침의 요지는 소방용 비상발전기 제어장치는 형식시험, 검수시험 필요한 공인제품을 적용하고 미시험이나 또는 시험성적상 참고시험 제품은 적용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식별해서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적용 범위, 용어의 정의, 일반사항 적용 방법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방용 자가발전 설비 제어장치와 소방전원 보전 제어장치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CFS라고 하고 앞에 거는 GCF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제 그 적용하는 데 있어서 설계에다가 반영을 하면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아무 부담이 없이 진행이 되는데, 감리에서 하려고 보면 감리는 이거 신경을 써서 이게 안 돼 있으면 이걸 하라라고 요청을 해야 되잖아요. 전기업체에다가. 그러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용 대상은 여기 보면 미안합니다. 그 다음 이게 위에 걸 눌러야 되네. 미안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파일 좀 넣어 주시겠어요? 예.
네, 이 내용을 이제 설명한 내용인데 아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그 요령이 나와 있는 부분이고 용어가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소방청 질의회신에서도 이 소방용 그 공인시험이 뭐냐 할 때 형식시험과 검수시험이다라고 질의회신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인제어장치는 기본 성능으로서 내환경시험, 내진시험, 또 전기안전성, 전자파 적합성, 또 소방 전원 보존 성능 이런 것이 다 세밀하게 엄격하게 몇 달 걸려서 시험을 해서 통과된 것입니다. 돈도 엄청 많이 드는데요. 네, 그래서 좀 더 비싸니까 싼 걸로만 쓰다 보니까 이제 발전기 업체는 싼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흐름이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그 오적용이 빈번한 상황이고, 이것은 이 제품은 성능 여부를 알 수가 없어요. 시험 성적서도 아주 모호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시험을 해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소방선원 보존 성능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화재 시에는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어, 이 두 가지 용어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그 전원 단선 결손도나 시방서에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적용을 하면 되는데, 단독형 이 발전기의 경우에는 GCF로 또는 병렬용 운전용 경우에는 또는 다른 모든 발전기를 다 포함해서 기존 발전기에는 소방전원 보존 제장 CFS를 적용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내용은 아까 대충 말씀드린 것이고요. 시간상 넘어가겠습니다. 그것도 말씀드린 것이고요. 그래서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시험 성적서로 현장에서 확인한다. 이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설계 단계에서는 그 표시해 주는 것이고, 감리 단계에서는 설계 검토나 시공 과정이나 개장 승인할 때 이제 이 표시를 해서 이걸로 해라라고 요청하는 것이고요. 시공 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제품 하나의 예시인데요. 이것은 이제 CFS, 왼쪽에 거는 GCF, 오른쪽에 거는 CFS입니다. 네, 이런 제품도 있고요. 요거는 청우 ENG 겁니다. 참고로. 예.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고, 이게 저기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그 내용을 좀 봐주시고, 또 기사가 나가면 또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이게 설계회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설계회사다가 우리가 소방기술사회에서 공문으로 보내서 적법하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